지금 카페를 가고 있어요. 아는 동생이 하는 카페. 이 아저씨 길 찾고 있는데 계속 같은 자리를 돌고 있어요.
여기 여기.
어딘지 모르겠음. <laughs> 일단 가봅니다. 역시 길이 나왔어요. 서울도 좋긴 합니다. 카페 한번 가기 힘드네요. 이것도 건너가래, 이 돌다리를.
거의 모험인데?
<laughs> 은아재의 모험.
아, 요즘에
어. 오! 이거 잘못하면 핸드폰 빠뜨릴 것 같아요. 이따가 저기 근처 가서 킬게요. 다 왔어요, 이제. 겨우겨우.
이돌아.
헛! 저!
은아재 성공.
성공! 성공! 야. 와, 여기 봐. 멋있다.
잘해놨네.
가을이다. 가을이 오면. 여기 너무 좋네. 여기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강 길로 걸어갈 거예요. 한강이 아니겠지? 이거 도림천이겠다. 도림천. 영등포에 왔어요. 영등포. 영등포.
이쪽은 영상, 이쪽은 사진, 인스타지, 유튜브지.
아, 야, 혜근이, 혜근이까 저잖아?
어.
빨려, 빨려. 짠!
짠, 해나 생일 축하해.
오랜만입니다. 해나 생일 축하해, 짠! 핸드폰에 뿌려가지고. 소세지. 잡았지롱.
너무 맛있어.
음. 와, 씨, 모듬전.
아니, 한 잔 짠하는 것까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안주 나왔으니까 짠, 짠.
짠.
제일 안 좋은 조합이야.
아, 그래?
이거 꼬지 징그럽게 생겼어.
나 좋아하는데?
잠자리 같아, 잠자리.
왜 하필.
아, 꼬지사케래. 꼬지사케. 아, 야.
야, 편집해. <laughs>
나왔다.
근데 스타벅스가 거기에서 일할 때 같이 들렸었잖아.
스타벅스 위층.
어, 이 층 카페. 어.
이름 어려워가지고 기억이 안 나.
마오가니?
와, 역시 은아재 기억력.
와.
이 와중에 촬영 중.
김치 만두가 아니야?
어.
김치 안에 고기 들어있는 거야?
어, 나 얼굴 나오는데?
누나.
은아재. 은아재?
은아재.
뽑아준다고 할 때 언제고? 짠! <laughs> 야, 태호가 먼저 나 차 뽑아준다 했어. 내가, 내가 뭐 이렇게 아이디어 내는 거 되게 많거든. 아니, 야, 왜 차 뽑아준다 했어? 왜 차? 어. 아, 그런 거 약간 왜 차 뽑아준다 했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 오,
<laughs> 은하, 사인 하나 걸어줘. 사인. <laughs>
미쳤나 봅니다. 다들 미쳤나 봐.
사인 십 년치 지금 하는 거야.
개망.
해나 그거, 해나 그것밖에 안 돼?
아,
몇 개 이게?
쉬운 넷?
십 년 동안 오래 부르지 마. 십 년치야.
하나, 둘, 셋, 넷.
보잉.
보잉, 보잉.
쳐, 손 쳐.
어. Happy birthday. 아, 저기 뜨거.
사랑하는 무슨 애야?
아,
우에나.
우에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소원 빌고, 소원 빌고 대박나게 해주세요, 우리 카페.
너를 보.
너를 봄.
우해라! <laughs>